오늘 민서와 함께 동인이랑 군산, 아니 말이 이상하네. 오늘은 군산에 갈 건데요. 그냥 무계획 여행으로, 원래 무계획으로 다니긴 했지만 아무튼 군산에 갑니다. 근데 지금 날씨가 되게 맑은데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불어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사진 찍는 다음에 왜 동영상 찍어?
아, 원래 동영상 찍을 거였다고 말에 사진이라고 한 거지. 음, 머리 예쁘다.
맨날 풀다가 동영상. 햄버거집 어디야?
선유도.
내밀고 컵다리 깨고 잘해서 상관없다.
아, 이렇게.
각도가 이게 맞아?
각도가, 각도가 이게 너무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근데 너가 들고 있으면 제 사이드 미러 못 못 보잖아.
내가 봐줘야지 뭐.
<laughs> 너가 사이드 미러가 되면서 나한테 얼굴을 받치고 어. 저기다 걸어봐.
나만 나오는데.
아, 뒤집어, 뒤집어서 돌려봐. 아니, 아니, 어딜 돌려.
어,
이렇게?
어.
나만 나와.
이렇게 해줄까?
엄마 아빠 애기 같아.
앞으로 쏟아질 것 같다. 웃기다. <laughs>
목만 달려있는 것 같잖아.
근데 저 이혼하러 가는 분위기야.
어?
나는 나 해, 약간 아무것도 모르고.
어, 돈까스 돈까스 먹는 거야?
엄마 우리 어디가? <laughs>
어, 저기 있는데 필름이 서른아홉처럼 이거 던져서 깨져라 여기.
하나 안 봤는데.
여기 닫혀있어? 전화 한번 해보고.
우와, 저기 안에 들어가 보고 싶어.
쉬는 날이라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뭐.
우와, 저기 너무 신기해. 신기하다.
원래 공연이랑 같이 피냐 저기 동, 저 동백꽃 아니냐?
맞아, 동백꽃. 안녕하세요.
가서 머리 긁고 싶은 거야 밑에다가.
까만색 해, 까만색.
이거 어때? 파리 온 거 같지 않냐?
어, 나쁘지 않네.
괜찮지?
어.
그럼 파리한다?
어.
어, 뽀샤시 된다.
파리에 찍은 거 같네.
꽃받침 해야 돼.
네?
얼굴이 안 나오는데요?
야, 안, 안 나오는데?
어떻게, 어떻게.
결과로만 알아야 되는 거야 우리?
그러니까.
좀 빡센데?
이거 약간 필름 카메라네.
보라트.
네.
둘이 사귀냐?
해줘야죠. 맞춰는 줘야죠.
어떻게? 몰래카메라인가?
이 새끼가.
<laughs> 전화해보자. 에라이.
안녕하세요. 저희 흑백 사진관.
좀 앉아있자. 나이 너가 제일 많으니까 좀 앉아있어.
그래, 너 늙었잖아.
그래, 너 무릎도 제일 많이 쓰는 애야, 니가.
어, 안녕하세요.
진짜 왜 저런지 모르겠어.
어, 저기다. 구라야. <laughs>
<laughs> 진짜 무슨 납치가 사람처럼 앞으로 쭉 가, 앞으로 쭉 가, 앞으로 쭉 가. <laughs> 여기서 진짜 여기서.
야, 어디, 어디 저 진짜 못 봤는데.
나 이거 너무 하고 싶어. 동현 어떻게 생각해?
그거 해?
너 뭐 하고 싶어?
가운데 밑에요.
이거.
싫으면 싫다고 말해줘 둘 다. 왜 그러는 거야? 공일공 있는데.
야, 나도 눈 있어. 공일공을 치우. 아, 준영이 생각해서 가자. 준영이가 가고 싶다고? 준영이 갔다 왔다 하지 않았냐? 아! 여기 있다. 오른쪽.
어? 흑백 살까?
근데 확실히 선유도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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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품이 묻은 거지 더러운 게 아니야.
뭐야?
<laughs> 짜증나 죽겠네 말하는 거. 흑백 사. 근데 흑백밖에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응, 이거 사야겠다.
야, 어떻게 할 때 소리는 여기 안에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진작에 말했지.
나도 살리마.
잘 나와? 그건 모르겠다 이거지?
응, 생긴 대로 나와.
잘 안 나올 리가 없어.
야, 이걸 찍어줘야지, 동인아. 너 진짜 직업정신 좀 잃지 마.
<laughs> 야, 아직 기다려.
어, 우와.
얘 너무 그지 같은데.
끝! 저희는 지금 어, 선유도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동인이는 제가 초등학교 사, 사 학년 때부터 친구를 했던 친구고요. 친구를 했던 친구래. <laughs> 그 민서는 고등학교가 아니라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친구를 했는데
몇 시인데? 사십?
사십삼 분.
음.
네 시 사십사 분이야.
아직이야.
일 분 후에. 야, 동인아, 넌 어떡할 거야?
뭘 어떡해.
여자친구가 퇴근하고 널 데리러 오기로 했어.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 데이트하려고.
응.
그 회사 동료가 남잔데.
미친놈들인가 봐. 아.
진짜 힘들다.